네, 반갑습니다. 쪼꼬의 낚시일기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십육일이고요. 지금 시각은 두 시 사십이 분입니다. 네, 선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포인트를 모르면 이제 고기 못 잡는다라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어, 아무래도 고기가 조금 더 잘 나오는 포인트는 있지만 그런 포인트에는 사람들이 좀 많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네, 루어의 재미는 넓게 탐색하고 돌아다니면서 고기가 어디 있을지 사실 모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뭐 꼭 나오, 잘 나온다 이런 포인트보다는 그런 포인트에서 만약에 안 나온다고 해서 계속 그 자리에만 있으면은 더, 더 고기를 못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좀 넓게 탐색을 하면서 좀 패턴도 찾아가면서 하, 그런 찾는 재미가 진정한 루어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꼭 잘 나오는 포인트보다는 좀 광범위하게 탐색을 해보면서 다양한 채비로 뭐 가볍게도 해보고, 뭐 항상 주력으로 쓰던 그런 채비가 아니더라도 뭐 고기가 만약에 좀 안 나온다 싶으면 계속 채비도 바꿔가면서, 그리고 웜도 바꿔가면서 원래 평상시에 사용하지 않던 그런 웜도 사용을 해보고, 그 다음에 가볍게도 해보고, 그리고 no sinker로 해서 좀 더 폴링 속도도 늦춰주고 뭐 다양하게 한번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준비하고, 어, 낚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준비 마쳤습니다. 지금 벌써 한 시간 가까이 준비하는데 한 시간 가까이 걸렸네요. 지금 세 시 삼십이 분이고요. 오늘 사용할 로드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NH코리아에서 이번에 새롭게 출시한 더블유 이육공 오리진 에깅대입니다. 팔육이 엠대고요. 그 제주도에서 부시리도 잡았고, 그리고 그 뼈다귀 삼촌이라는 유튜버 분께서 어, 선재에서 자바리까지 다 테스트 마친 로드입니다. 정말 허리 힘이, 어, 정말 좋고요. 낚싯대 정말 짱짱한 낚싯대고 백 그램 이하의 낚싯대입니다. 자, 첫 시작은 요 중앙 다리에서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차를 여기 횟집 앞에다가 항상 대놓고 시작을 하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처음에는 리트리브로, 느린 리트리브로 해서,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원래 주력 웜으로, 어, 장타를 때려서 탐색을 먼저 합니다. 가장 좋아하는 웜으로 탐색을 하고요. 그 다음에 고기가 안 나오면 안 쓰는 웜을 사용을 합니다. 평상시에 어, 어떤 웜을 물지 모르기 때문에 계속 바꿔가면서 웜을, 색상을 바꿔가면서 하고, 그 다음에 그래도 안 물면 이제 채비를 가볍게 해서 하는 편이고요. 자, 고기가 어디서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꼭 고기가 잘 나오는 포인트를 듣고선 하시는 것보다는 탐색을 하시면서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retrieve로 운영을 해보다가 retrieve에 반응을 안 하면 lift and fall, 아니면 lift and fall을 해서 반응을 안 하면 조금 더 높게 띄워서 일단 초반에는 retrieve로. 자, 지금 수온이 엄청나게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지금 계속 수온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수온 일 도, 그러니까 선재 같은 경우에는 바람이 많이 불게 되면 이제 수온이 한 영 점 오 도에서 일 도 정도 떨어지기 때문에 수온이 떨어졌을 때는 정말 느린 액션으로 해 주셔야 입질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자, 이번에 살짝 더 우측으로 던졌습니다. 두 바퀴를 조금 더 빠르게 감아서 한번 stop and go로. 네, 고기 안 나온다고 해서 장소를 바로 이동하지 않고요. 조금 더 빳빳한 M대는 이제 액션을 줬을 때 액션이 조금 더, 어, 잘 나오기 때문에 유엘대 같은 경우에는 lift and fall 같은 거를 하면은 너무 낭창되기 때문에 액션이, 어, 자연스럽게 안 나옵니다. 그래서 M대를 가지고 낚싯대를 바꿔서 팔분의 일 온스의 썬베이트 은색 펄 가지고 한번 다시 한번 자리에서 던져 보겠습니다. 자, 리프트, 어, retrieve로 안 나왔기 때문에 lift and fall로 한번 다른 액션 없이 lift and fall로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밤에는 어둡기 때문에 몇 초에 바닥을 찍는지 잘 모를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액션을 한번 줘보시고 slack 정리해 주시고, 자, 몇 초에 바닥을 찍는지 확인을 하신 다음에 다시 액션을 주시면 됩니다. 자, 사 초에 바닥을 찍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두울 때도 액션을 주시고 사 초 뒤에 다시 액, 액션을 주시면 됩니다. 자, 살짝 다시 옆으로, 아까 던졌던 데보다 살짝 옆으로 다시 부채꼴로 넓게 탐사를 하고 안 나오면은 자리를 이동을 해볼 거예요. retrieve에는 반응이 없어서 lift and fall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다시 부채꼴로 탐사를 해보고 no sinker를 이용을 해도 되는데 no sinker보다는 아까 가벼운 채비로 했기 때문에 bite 히트! 자, lift and fall에서 반응이 오네요. 장타에서 나왔습니다. 장타에서. 자, 우럭새끼. 자, 장타에 한 마리. 자, 우럭 한 마리 했습니다. 지금 한 시간 만에 한 마리 잡았는데 한 시간 동안 캐스팅을 한 열 번 정도밖에 못한 것 같아요. 지금 준비하는 것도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렸고 세팅하는 것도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렸습니다. 일단은 지금 lift and fall에 고기가 나왔기 때문에 lift and fall로 이 패턴대로만 일단은 낚시를 해볼 겁니다. retrieve에 안 나왔을 때는 이제 lift and fall만 해봅니다. Lift and fall이랑 retrieve를 섞어서 하지 않고 lift and fall만 거의 slack 정리해주고 해, 해준 다음에 Lift and fall에서 고기가 나오면 그때 lift and fall이랑 같이 섞어서 해주는 편이고요. 한번 그대로 지금 잡은 패턴으로 한번 계속 똑같이 운용을 해보겠습니다. 너무 어두워서 안 보이네. 자, 채비를 바꿔서 다시 던졌습니다. 흰 색깔 야마데스. 네, 자리 이동했습니다. 어, 횟집 옆에 화장실 앞쪽에서 부채꼴로 넓게 한번 장타로 탐색을 해볼 거고요. 만약에 안 나오면 no sinker를 가지고 한번 채비를 바꿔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바닥 십삼 초. 아이고, 던지자마자 이렇게 계속 걸리는 거야. 자, 썬베이트 레이나 팔분의 일 온스에 썬베이트 레이나 검은색이랑 은색 투톤 펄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산밑 가두리 옆에로 자리를 이동을 했습니다. 바로바로 계속 탐소, 탐색을 해가면서 안 나오면 계속 바로바로 이동을 해볼게요. 지금 가벼운 채비로 하는데도 지금 수온이 지금 요 근래에 비해서 좀 많이 떨어지는 상태라서 애들이 활성도가 안 좋은 것 같아요. 이럴 때는 계속 채비를 바꿔가면서 해주고 웜도 계속 바꿔가면서 해주는 게 좋습니다. 대를 내려서도 retrieve를 해보고 대를 들어서도 retrieve를 해보고 장타로 해서 자, 썬베이트 레이나로 던졌습니다. Bite bite 히트 히트. 장타에서 자, falling에 bite를 했죠. 자, 우럭 한 마리 더 했습니다. 자, 애들이 계속 falling에 받아먹었기 때문에 lift and fall로 운용을 해서 잡아보겠습니다. 자, 채비 바꿨습니다. 사용 로드는 제가 자주 사용하는 데스때 랜드스케이프, 블루앤피쉬에서 판매하는 랜드스케이프, 원줄은 일 점 이오고요. 쇼크리더는 삼 점 오 호, wide gap hook 삼 호에 썬베이트 레이나 핑크로 no sinker로 해가지고 한번 가볍게 falling을 시켜보겠습니다. 아이고, 좀 앉아서 대를 들어서 retrieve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백으로 bite bite. 뭐야, 살짝 툭 당겼는데?
아, 히트! 히트! 어, 빠졌어, 씨. 와, 빠졌어, 빠졌어. 참네. 산미 펌프에서 정면으로 장타로. 자, 자리 이동했고요. Alligator 흰색 펄 꽝 되는 걸로 해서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자, 채비 교체했습니다. 야마데스 주황펄 히트. 아, 참네. 아, 히트. 오케이. 아, 빠졌다, 씨. 아, 빠져요? 이게 또 유엘, 유엘 때려가지고. 아, 아, 이거 아깝다. 아, 아까워. 자, 마지막 캐스팅. 자리를 이동했습니다. 히트. 어. 한 마리 나와주네요. 네, 마이크가 꺼진지 모르고 계속 낚시를 하고 있었는데요. 이번에는 저 물 펌프 있는 쪽으로 캐스팅을 해서 저쪽은 이제 조류가 이제 물살이 있다 보니까 채비가 흘러갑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폴링 시키면서 채비를 흘려보내면서 바이트를 받았습니다. 싱싱한 우럭 한 마리 추가했습니다. 몇 번 던져봤는데요. 어, 반응이 없어서 팔분의 일 온스 C지그에다가 alligator 분홍 펄로 바꿔서 지금 던져놓고 액션을 하고 있습니다. 낚싯대를 들고 stop and go 형태로 운용을 하고 있습니다. 대를 밑으로 내린 상태에서 액션을 주는 것보다 낚싯대를 들고선 액션을 주게 되면 채비가 바닥에서 조금 더 높게 뜨게 됩니다. 바로 바이트를 받고 지금 파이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쩔 때는 밑으로 내려서 retrieve를 하기도 하고요. 위로 들어서 하기도 합니다. 상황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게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좀 고기가 안 나오거나 할 때는 자주 하는 스타일의 액션보다는 예를 들어서 밑으로 자주 retrieve를 했다면 대를 위로 들어서 retrieve를 하기도 합니다.
힘 좋은 우럭 한 수 추가했습니다. 자, alligator 빨강 펄로 어디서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얘도 부채꼴로 던져가면서, 아, 밑걸림이다 이거. 아, 야마데스랑 비슷한 웜이지만 뒤에 꼬리가 달린 겁니다. 자, 자작 타이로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히트! 아, 아, 빠졌어. 아, 아이고, 진짜. 자리 이동했습니다. 히트! 자, 자리 이동하자마자 한 마리. 자, 안 나오네요. 다시. 자, 마지막 한 번만 더 던져보고 안 나오면 자리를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리 이동했습니다. 아휴, 씨. 자, 자리 이동했습니다. 자, 이제 시간이 몇 분 안 남았습니다. 한 오 분 정도 남았는데요. 아, 마지막 캐스팅하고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이트. 에이구, 씨. 자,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낚시 마쳤고요. 총 여섯 마리로 마무리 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